두 개 다 <laughs> 무척 이게 그 예민한 질문인 것 같은데 예민한 질문에 둔감하게 대답하겠습니다.
네.
그 암살 뭐 제가 좋아하는 영화고요. 무척 그 당시의 배경으로 해서 뭐랄까 아주 그 버라이어티하고 재밌고 아주 짜임새 있게 그래서 나도 아주 즐겁게 재밌게 본 영화인데 뭐 그런 그 암살 뭐 또 그 당시를 배경했던 이제 수많은 영화들을 지금 최근에 뭐 아가씨와 덕혜옹주까지 다 재밌게 봤는데 뭐 크게 비교를 하려거나 이러진 않았어요. 뭐 어쨌든 이 작품의 출발은 이 영화의 어떤 내면성에 기초하는 거니까 이 작품에. 그래서 이 작품이 어디로 가는지, 이 인물들이 어디로 가는지에 근거해서 이 영화를 독자적으로 그냥 만들었다고 생각이 들어요. 그래서 그 영화들은 다른 영화들은 그냥 제가 영화 팬으로서 좋아하는 것이고, 이 영화는 이 영화의 어떤 영화가 가지고 있는 어떤 내면의 행로를 쫓아갔던 그게 기초했던 영화라는 생각이 듭니다.
네.
그리고 이제 폭스, 뭐 곡성들이 폭스사에서 만나서 성공을 거뒀고, 이제 워너가 밀정을 시작해서 이제 첫 이제 그 어떤 스타트를 하는데, 저는 뭐 라스트 스탠드로 그 헐리우드 방식을 한번 경험을 해서
네.
좋은 약간 장단점이 있는 것 같아요. 또 서구의 어떤 거기는 이제 어떤 합리성을 기초로 하기 때문에 거기서 생기는 어떤 효율성 같은 것들이 있고, 또 한국은 또 어떤 그 이게 이제 빨리 조금 이제 개선해야 될 말이긴 하지만은 어떤 뉘앙스긴 하지만은 어떤 정서에 기초한 부분이 있어서 훨씬 더 자기 거 뭐 이런 우리 나의 것을 한다라는 것이 있고, 근데 헐리우드 쪽에서는 나의 것은 아니고 그냥 내 일이라고 생각하고 있거든요. 예. 그래서 이거 작품을 놓고 생각하는 어떤 근거나 뭐 이런 거 조금 다를 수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한국에서 만들 때 훨씬 더 어떤 안정감이 들고, 그리고 작은 배역 하나, 작은 스태프 한 분까지도 함께 영화를 만드는 기분이 들었고, 그래서 이제 그 두 가지의 장점을 이렇게 결합한 게 한국에서 외국 스튜디오에 영화를 만든 것, 이런 사례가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.
들죠? 예. 그렇습니다. 지금 이제 감독님의 말씀을 이제 들어보면 둘 다 스타일이 다르지만 둘 다 장점이 될 수 있는 부분이 이번에 그 두 개의 장점이 합쳐져서 좋은 영화가 나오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듭니다.
네.
네, 감사합니다.